지금 다시 찍어야지. 진짜 앉아서 달려요.
이게 돼?
<laughs>
앉아서 달릴 수 있어. 아, 안 돼.
이게 뭐야.
왜 엎드려.
그건 이거겠지. 뛰는 게 아닌데, 이거? 그냥 걷는 건데?
어우, 둘이서 뭐 하는 거야. 재미없으니 빨리 뜁시다, 이 사람들아. 근데 여기 우리 섭이 아니구나, 여기. 세 명 있구나.
세 명을 찾아서 죽이자.
아, 맞아. 그러고 보니까 비행장 근처니까 조심해야겠다.
그러니까.
총 들어야겠다.
내가 망원경으로, 일단,
그럼 잠깐만 기다려줘봐. 나 무기 좀, 무장 좀 바꾸게. 잠깐만 멈춰봐.
나 망원경으로,
샷건을 내려놓고 에이케이엠을 들게.
망원경으로 좀 살펴보겠음.
어, 샷건 사라졌어.
아, 스코프 있으면 좋- 어?
그걸 얘기해요.
아, 씨발. 찾아줘. 사라졌어. 이 주변에 있었는데. 아, 나 클립 껴져 있다고.
외래, 이곳에서 망원경으로 적들의 상황을 보겠습니다.
샷건을 찾아라.
일단 저쪽 문, 문이 열리는
아씨, 어디 간 거야.
안 보이는데?
미치겠네.
아, 뛰면서 했어?
아니, 그냥 내려, 여기에서 얌전히 내려놨는데.
일단 저기 맨 끝에 있는 저거는 문, 문 열려 있음.
아, 버려. 가려. 가자, 그냥.
좋은 생각이에요.
문 열려 있음.
난 그런 거에.
조심하세요.
문 열려있다고?
음.
어디 있어, 야채?
근데, 이 뭐냐, 이름이. 이게 홀스터가 있어서 장점을 모르겠네.
홀서? 공간.
권총을 그냥 공간 없이 들고 다닐 수 있다, 그거야?
뭐 그런 거지.
존나 똥이었구만.
홀서 뭐 그런 느낌인지는 몰라.
역시 방탄복이 짱인다. 난 또 뭐 빠른 뽑기라던가 그런 게 되는 줄 알았는데.
그거는, 그거는, 그건 뭐지?
가방 안에서 총을 꺼내는 거잖아, 솔직히 말해서.
다리 쪽에서 하는 거.
응? 잠깐 우리 넘어가는 넘었는데?
어, 그래, 넘었네?
뭘 넘어가?
육안으로 구별이 안 됐어.
여기다.
다들 어디 갔어? 난 왜 계속 벽을 향해 달리고 있지? 다들 넘어갔어?
나 벽 넘어 있는데?
응.
어.
아! 어디까지 가는 거야, 나는? 어, 여기 부서져 있다.
너 가다 보면 있기, 거기 가다 보면 있긴 해.
열려있어. 멍.
어, 걔한테 걸렸어. 임무 실패.
어디 있어? 아, 갑자기 모던 워페어 생각나잖아.
레민이 옆에 있어.
모던 투에서.
뒤에 있어.
뒤뒤뒤.
응, 아직 봤어.
체르노빌.
그니까 그 개새끼들 너무 싫어. 수류탄 던져서, 수류탄 던져서 그냥 다 전멸시켰지만.
나 그 미션 일부러 안 했는데.
세상에.
그거 말고 버티는 거 진짜 귀찮아.
아, 그냥 빨리 안 들어가면 되는 거야.
뭐야 이거? 왜 이 캠핑 라이트가 있어?
아니,
누가 누가 캠핑 라이트를 켜놨어.
헌팅백이다.
불길하잖아, 그거.
마카로프 탄창 구했는데.
오, 마카로프 주세요.
이거 필요한 사람? 나 마카로프 없는데. 가방 안에 공간.
이거 왜 이렇게 놨지? 이거 누구야, 이거?
그러게. 누군가 지나갔다는 거잖아. 나 지나갔어요.
한차, 한장 주웠어?
어, 마카로프 탄창.
나중에 줘요, 그거.
달라고 지금?
나중에. 아니, 어딨어?
지금 받아. 예, 예, 이리 와.
저기 안에.
떨궜어.
죽었어.
가자. 어, 모자다. 아, 싸구려다.
일단 플레이어 하나 한 번 더 체크. 저 앞에 좀비 있음.
뒤쪽에 뭐 있는지 한번 봐야겠다. 어, 뭐야, 이거. 스토브네.
어, 그러게 진짜 달릴 수 있네? 앉아서?
달린 것도 아니죠, 이거?
아니, 이 정도 달리는 거야.
좀, 걷는 것 같은 느낌인데?
좀비, 좀비 총 쏴서 줄까?
그냥 있는 게 걷는 거지. 죽여.
이거 있,
옆에 있는데, 레민이 따라가는 중이.
날 따라간다고 좀비가?
그냥, 소리 안 나,
음.
안 보이는데? 아, 저기 있구나. 안녕, 친구. 와! 맞았다. 아, 나 피 흘린다, 씨. 개새끼야. 나 좀 누가 엄호 좀 해주지 않겠어?
어디 있는데?
<laughs> 안 그럼 너희들의 피를 뽑아서 나한테 수혈할 거야.
여기 뭐 있는데?
고마워.
옆에 있어, 풀스베. 보이냐?
가자. 어, 봤어.
조명도 맞았어?
응, 맞아서 피 흘렸어. 내 옷은 여전히 프리스틴이네. 아닌데, 안 돼. 내 바지, 바지 박살났어.
헐. Ruined?
Ruined야. 어.
응?
내 바지 ruined.
좀비 한 방에? 어, 잠깐만, 이거 우리 앞에 무슨 누가 사람 있어.
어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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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, 나.
아, 언제 거기 갔어?
무서운 소리 하지 마.
아니, 나 보고 갑자기 뛰어가, 도망가는 줄 알아가지고.
내 캐릭터 갑자기 느려졌어. 왜 이러지?
그거 숨 차서 그럴걸? 숨 차서.
그 왼쪽 하단에 또 메시지 잘 봐요.
오케이.
어, 나 누가
어, 여기 또 그거 있다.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거.
가방 바꿔야 되는데.
앞에 있네. 헌팅백.
맥주다.
헌팅백은 필요 없어. 어, 바지다. 훌륭한 타이밍에 바지가 나왔군.
음.
이것은 발라클라바다. 발라클라바도 썼어 이제. 이 안에다가.
그 제가 쓰고 있는 거예요, 지금.
그러니까 나는 그 뭐지, 헬멧 안에다 발라클라바까지 썼어.
응, 나도 해.
저도.
정말 미친 것 같아.
원래 되는데, 그게?
그러니까 상태가, 아, 뭔가 내 거 이상해. 안에 안에 막 그 뭐랄까 슬렌더맨 같아. 스- 헬멧 쓴 슬렌더맨 같아. 내 캐릭터 봐봐.
<laughs>
헬렌더맨.
아무것도 안 보여 안에. 아, 써, 아 안경 쓴 거 보이는 거야. 안경을 벗어보자.
레, 레밀레멘.
헬렌더맨.
안경 벗으니까 진짜 이거 이상한데? 안경 벗으면 눈에, 아, 안경 쓰면 눈에 티나기라도 하지.
갑시다. 근데 여기 빨리 털고 난 그거 해야 돼.
여긴 스프레이 안 나오나?
안 나옴?
이거 끝나고 어선해야지.
어,
야차가 한번 없어내야지.
씨.
내일 보자. 이거.
봅시네.
좀비 시체가 있네?
내가 죽였어요.
죽였잖아.
아, 야차가 죽인 거야?
아, 군사기 있으면 스코프를 놀려올 텐데. 아.
그러고 보니까 그 패치 전에는 스코프 많이 나왔는데.
Weapon clean kit이다.
어.
프리스틴하네 아주.
어, 비 오는 건가?
아, 비와.
아, 비와.
쳇.
그 야차가 그거 뭐지? 워미가 준 다음에 군사기지에서 pristine 발견해가지고 바꿨는데.
어? 뭘, 뭘 줘?
그거, 피유 스코프.
아, 음.
패치하기 전에.
여긴 신발밖에 없어.
지금 피유스코프 웜인데.
정글 부츠.
나중에 스코프 사좀 낮추라.
오케이.
뭐, 긴 거든, 그냥 피유든 간에, 그냥 달면은 일단 멋있을 것 같아가지고.
옷이 다 젖었다.
보시나왕은 그 뭐지? 일단 그거 같은데. 긴, 긴 스코프. 고배.
어, 어, 여기, 거기, 거기 있다.
칠 배율.
뭐,
온도계.
왜 온도계.
여기.
근데 딱히 온도계를 쓸 필요가 있나?
아, 저거 온도 하면은 나와, 온도.
어, 여기 마카로프 탄창 또 있다.
체온. 또 있어?
온도계를 어디다 쓰는 건데 정확히.
그,
자기 체온.
자기 치- 어, 좀비 있다.
침대 위에.
뭐야, 이거. 뭐 빨간 뭐가 있는데?
토마토.
파이프렌치?
아, 아 파이프 렌치구나.
응? 밑에 이거 뭐지?
아래 좀비 있어, 조심해.
마카로프 칠공일. 아, 여기 있다. 마카로프 총 있다.
총 있어?
여기 총 있고 탄창 있다.
아, 들어왔다.
어이, 올라왔어, 올라왔어, 올라왔어.
안 죽는데?
잘 쏘세요.
나 마카 줄 알아. 아, 부부장이 필요해.
안 죽어!
침대 위에 아, 잠깐, 나 쏘지 마요.
이 새끼 안 죽는다니까?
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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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야. 됐어.
죽었다. 왜 탄 다 썼는데 안 죽어, 저 새끼.
침대 위에 있음, 침대.
그렇지.
아, 세 발밖에 없잖아, 탄 이제. 시벌.
여기 있잖아, 탄창.
한참 주워놓은 총은 어디, 총은 어디 있어?
총 여기, 침대 여기 밑에, 이쪽.
아, 있구나.
사십오 에이치피도 있어.
한창?
음,
탄.
아, 탄.
탄, 탄.
어, 기어 팔기를 해.
베레모다, 빨간색이다.
어, 뭐야, 좀비랑 합쳤어.
이제, 에, 에, 아무, 안 들고 다녀야겠다. 이 녀석은. 누구, 어, 잠깐, 누구 장결한 소리 들었는데 너희지?
응, 저기 카마.
아, 어.
음, 저기 막사 가자.
일단은 이거 막대기 버리고,
나 저기, 저기 끝에 막사에서 저 해야겠다.
아니, 꺼져 들어다녀야 되겠다.
왜 우리 둘만 있어?
뭐가? 나 뒤에 있잖아.
있어?
지금 우리 말고 세 명 아직 있네?
아, 저 멀리. 이 텐트 같은 데 다 뒤져야 돼?
오, 뭐야, 뭐야. 무슨 소리야.
나.
깜짝아.
텐트 안 하면 아무것도 없어.
군사기에 저런 텐트가 많았지.
또 있어? 아니야, 뭘, 이게, 넉백인가?
아, 여기 다 문 열려 있는데 왠지 기분 나쁘네.
괜찮아요. 그 뭐냐, 뭐 템 많은 애들이 안 털었을 수도 있으니까. 어, 이거 뭐지?
또 웨폰 클릭.
아, badly damage.
나무다. 누가 나무를, 좀비 있다.
좋았어.
아, 빠르다.
좀 말하고 쏘세요. 무섭네. 이건 또 뭐야?
칠 점 육이 삼십구. 필요한 사람.
저요, 저요.
아, 그니까, 삼십, 삼십구는 당신 거잖아.
내 거야?
우리는 오십일이야.
아, 그렇구나. 내 거구나.
그렇구나. 레미님 여기 벅샷 있어요.
벅샷? 나 샷건 없어졌어.
상관없어.
아, 그래?
벌어졌어.
뭐 쓸만한 거 없음, 여기?
좀비 또 있다.
어? 뒤에 좀비 있어.
잠깐만, 나 먼저 들어갈게.
비켜봐, 비켜봐.
나와봐, 나와봐.
죽였다.
다들 뭐 쓸만한 거 얻었어?
음, 아직.
마카로밖에 없어.
주키니다.
그러네.
주키니. 다들 어디 들어갔던 건지를 알 수가 없어가지고.
맨 끝에.
주키니 먹을 사람.
내려. 어, 여기도 마스크 있다.
무슨 마스크? 프리스틴?
아니, 무슨 아래, 얼, 입 쪽에 빨간색 붙어 있어.
깜짝이야.
어디? 아, 이거 울프네.
웬 울프?
울프. 그, 페이데이.
페이데이? 오, 있어 그게?
근데 badly damage.
실은.
토마토도 있다. 프리스틴.
What? 토마토? 아, 주키니.
주키니는 원. 토마토는 프리스틴.
막사 다 뒤진 거네 이제. 그치?
응.
아무것도 건진 게 없구나. 열받네.
다들 템 뜨는 게 막 빈곤해졌어.
맞아.
어디에 가서 끌까? 나 다들 어딨어?
저기, 저, 마, 저 이제 나왔어요.
아, 저기 있다.
저기 마지막 막사 가서 그죠?
마지막 막사?
어디?
저기 우리 처음에 들어갔던데. 저,
아, 거기 안 털었어?
그거 영 점 삼팔공 탄 있는 사람.
버렸,
삼팔공탄 아까 버렸는데.
마카로프 탄이 그럴 줄 몰랐어.
응? 몰랐어.
어, 그니까
그렇군.
일단,
파라블럼인 줄 알았어. 어디 있어?
피 뽑고 싶다.
음, 달리고 있다니까.
어디 있어?
달려 계속.
어디?
발자국 따라서.
뭐야, 이거 장전 소리 들렸는데?
응?
야, 그럼 사람 주변에 있던 거다.
뭐야?
우리 일단 여기 관제탑, 여기, 주, 아니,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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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가자. 문알려님.
야, 달려와 일단.
그냥 그냥 계속 달려, 그냥.
저 녀석, 그러니까 까마귀.
까마귀 과연 희생자가 되는 건가?
멀리 있는 우리부터 죽을지도 모르지.
어우, 설마.
먼저 출발해서 다행이에요.
까마귀는 공포와 직면하고 있어.
맞아.
딱히.
뒤질 거야.
야차.
What?
조준해. <laughs>
어디 있어? 안, 안 보여.
아, 아쉬워라. 아, 온다, 온다, 움직인다. 저기 막사 있는데 막 달려다니잖아, 혼자.
뭐가?
까마귀가.
아, 저거 좀비인데?
좀비야?
잠깐만, 저거 설, 설마 저 우리 말고 다른 생존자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?
그렇군. 야, 잡으러 가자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멈췄어, 멈췄어.
아, 관, 관탑에 있는데?
저 주변에 있었다는 거 아니야?
어, 관제탑 위에 보고 있어.
까마귀네.
쏴야지. 응? 카막이라고?
응, 까마귀. 야, 관지탑 맞지?
아, 깜짝아.
까마귀.
음.
아, 깜짝아.
검시해봐자. 쟤 쫓아간 거네. 아, 재미없어. 가자.
깜짝아.
아, 씨, 렉 뭐야.
그 뭐지?
좀비랑.
저거, 그, 인천 아시안게임 저거 봉화 했을 때, 처음에 했을 때 성화 엄청나게 막 쏴, 기름인가?
응.
저거 막 쏴대더만, 이제, 저희 둘째 날 되인가? 되니까, 이제, 그 뭐지?
아, 뭐야, 왜 안 움직여, 갑자기.
연료 아끼려고 이제 <laughs> 조금씩 가네. 근데 캐밍라이트 이거 진짜 누가, 누가 켰지?
여기 말하는 거야, 야차? 아, 반, 비, 밝다.
아, 그냥 저희 창고에서 할래요? 여기서 왠지 켜놓고 저거 한 것 같은데.
여기가 그나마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, 난. 어, 카메라 두 개나 켜놨어.
그러니까요. 두 개나 켰다니까?
미친 새끼, 이거.
근데 이거 한 번에 켜놓으니까 뭔가 색깔이 예쁜데?
하얀색이다. 아니, 가까이서 보니까 이쁘다.
아, 뒤 좀 잡아줄래, 좀?
어디 있는데?
활주 쭉 따라가고 있어, 지금.
와, 알아서 잡아줄게. 온다. 와라. 오면. 나 원, 원거리 저격은 잘 못하니까 에이케이라서 오면 잡을게.
앉았어, 앉아.
여기도 막 그렇게 있네?
그 멈췄는데?
총? 총?
응, 총.
내가 떨궜는데.
잡았어.
감사. 위층, 아래층.
에이케이 연사가 빨라진 것 같다는 느낌인데 이거?
그대로 해.
아니야. 지난번에 난사했을 때랑 달라 느낌이. 드럼 탄창이냐 아니냐에 따라 다른가?
아니, 그대로 아니.
아니야, 이게 느낌이 다르다니까? 아, 또 탄창 바닥에 던졌다 씨.
기분 탓이야, 그거.
이제 여기서 끌까?
어딨어? 마크로프 어딨어?
저 침대 밑, 아니, 저, 여기, 여기, 여기.
아.
총이라니까, 총?
그러니까, 어.
왜요?
비 온다. 마침 딱 뜰 타이밍에 좋구만.
아, 저거 위장관 뺏고 싶어. 수갑 채울까?
여러분
어, 레민이 뭔가 하고 있어. 아니구나. <laughs> 저 피 빼고 있었어.
고마워. 잘 쓸게.
됐어요?
아, 제대로 안 뽑, 안 뽑힌 것 같은데?
그런 것 같은데.
아, 움직여서 그래. 이리와, 가만히 있어.
싫어.
다치지 않아.
어이씨, 뭐야, 그림자.
여기 what the fuck?
아, 어디가.
잠깐, 그거 빨간색으로 글씨가 뜨는데 그걸 하겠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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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<laughs> 싫어요.
여기 회복하잖아.
빈혈, 빈혈된다고요.
회복하잖아.
<laughs> 어쩌라고요.
아, 혼자 해, 그럼.
<laughs> 맞아.
<laughs> 아, 도망간다. 아, 나빠.
우리 이 사람을 구축하자.
<laughs>
삼아.
죽이고 싶다.
아, 이 녀석.
들어왔다. 들어왔다. <laughs> 이제 죽여.
어.
쏴!
야, 창 너머로서 피 뽑을 수 있는데, 이거?
어? 뭐지?
어, 뭐야. 사용했어, 나한테. 뭐지?
<laughs> 이제 죽을 것 같은데, 얘?
잠깐만.
죽을 텐데?
아, 남의 피를 뽑아서 내가 썼어.
이제 으악 하면서 쓰러지지 않아?
어, 얘 죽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.
이 맞는 혈액, 아, 나 나갔지로.
아, 움직이지 말란 말이야. 안녕?
나갔대.
나갔다고 너 아예 껐어?
어.
아, 그럼 괜찮아. 네 캐릭터 사라지기 전에 피 좀 뽑을게.
아니, 아, 아까 한참 전에 나갔어.
<laughs> 괜찮아. 여기 서 있는 거 보이니까.
아, 그래?
나 나가야지. 끝.
아씨, 딱 빼려고 했, 거의 다 뺐는데, 씨.